You are the summer,
청개구리.
개구리 뛰어요.
we were the tide, clearest of azure, bright as your eyes.
응?
Golden skin sundress, you were the sky. And I see the color I've known all my life. We are timeless. We are timeless.
뚝딱, 뚝딱,
보자. 잠깐.
뚝딱, 뚝.
뭐냐?
통장님이 애기들 우유 주면 혼내줄 거고 그랬어.
응. 아, 그래. 아, 그래서 나중에 온유 동생이 생기면 온유 동생한테는 온유가 우유 주고 싶은 거야?
응. 응.
귀여워.
응.
알았어?
나 엄청 아갔다.
엄청 아가 때 온유가 우유 먹고 싶을 때 엄마 아빠 우유 줬어?
응. 응, 됐다.
안 줬어?
응.
줬어.
엄마만 줬잖아.
아니, 아빠도 줬어. 아빠 엄청 많이 줬어.
응?
아빠도 온유 우유 엄청 많이 먹여줬어.
엄마 아빠 먹여줬다?
응. 아빠도 온유 먹여주고 엄마도 온유 먹여주고.
응. 아빠, 나 아직 애기야?
왜 그거 자꾸 물어봐?
내가 애기니까 그렇지.
온유 아직 애기야?
응.
응. 아직 애기 하고 싶어?
네.
응?
네.
응. 응. 멈췄어, 아빠. 아빠.
올려. 풀 비 맞지 말라고 하는 거야?
주룩주룩 비가 오는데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나는 어린이집에 왔습니다. 이 노래했어. 그대로 그 노래 맞는데.
응, 맞아. 그 노래도 맞는데 또 뭐가 있을까? 비 올 때 부를 노래가?
비 내리면 오면서 나 아니야?
아니래.
아니야?
저기 꽃게야.
아니야.
꽃게 저기 빨간 거 봐.
너 빠지.
저기야, 저기 봐.
알았어.
저기 움직이는 거 봐. 움직인다.
음.
저기 꽃게가 저기 있어.
아, 꽃게 있다고?
저 꽃게 저기 나무에 올라갔어.
꽃게가 나무에 올라갔어?
응, 저기 봐.
그랬어?
여기 간지럽대. 긁고 있어 막.
긁고 있대.
긁고 있어 막.
어디, 어디 긁고 있어?
저기. 걷다. 손 움직이고 있잖아.
어, 그러네.
아우.
아니야?
다 물었어?
새끼 꽃게 있다, 새끼 꽃게.
저기 꽃게 있나 봐.
아니, 잠깐만. 엄마 봐.
꽃게 저기 빨간 거 봐.
어, 알았어. 엄마 한번 봐줘. 엄마 보고 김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더.
공개마 이거 앞서고
마스크 써야지.
나 아직 애기야?
오뉴는 아직 애기지.
왜? 언니 계속 애기 하고 싶어?
응.
응, 왜 애기 하고 싶어?
나 아가잖아, 아가.
<laughs> 계속 아가 할 거야?
응.
언니는? 언니도 할 거야?
응.
<laughs> 그럼 언니 하면은 동생 생기면 동생이 아가잖아.
응?
동생 생기면 동생이 아가잖아.
응. 나 이제 아가 안 할래.
왜 안 해? 또 아가.
나 이제 언니 필요 있어.
언니가 언니 할 거라고?
응.
아가 안 할 거야?
응.
아가 안 해도 돼?
응.
그럼 이제 동생이 아가 되면 돼?
응. 아, 동생이 우유 마실 때 내가 우유 줄 거야.
<laughs> 그렇게 할 거야?
응, 엄마가 우유 따라주면 내가 우유 줄 거야. 여기 눕혀서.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개구리 어디 있어? 저기도 간다. 저기 청개구리.
개구리야? 개구리, 청개구리 어디서?
여기도 있다. 여기 청개구리. 청개구리.
헤엄친다.
청개구리. 여기 청개구리. 응?
나가면 안 돼. 엄마 찾고 있어서 안 움직여. 아빠, 개구리 움직여요.
움직여?
네. 개구리 움직여.
<laughs>
개구리 움직여. 그래서 안 움직여.
개굴, 개굴. 움직인다.
개구리.
오!
못 봤어.
여기. 난,
나 큰 건데.
알았다.
You are the summer, we were the tide, the clearest of azure, bright as your eyes.
엄마 꽃이 아니. 이제 다 왔어요. 저 내리세요.
Golden skin sundress, you were the sky.
캡한 거야? 지금 캡하고 있는 거야?
And I see the color, I'm alive.
아니, 손 내리고, 언니 손 내리고, 스마일.
We are timeless. We are timeless.
여길 붙여?
Waves washing over, sand on my feet.
할아버지 좀.
Time is an ocean, and I'm lost at sea. Tomorrow will find us, I still believe.
Searching for you, just looking for me.
이게 너무 커가지고.
We are timeless. We are timeless. We are timeless. We are timeless.
사랑하는
I am falling. I am falling.